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이디입니다. 이번 시간의 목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이템마다 다른 tooltip이 뜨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이걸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좌를 시작할 건데 일단 유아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 밑에다가 하나 만들어 줄게요. Create empty, 이 빈 객체 이름 어, 슬롯 tooltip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슬롯 tooltip 안에다가 유아이 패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게임상 화면으로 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흰 이미지 같이 생겼죠. 이 패널에 칼라 알파 값을 좀 진하게 해볼게요. 이백으로. 그리고 약간 연두색 빛으로 나는 것으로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패널을 복사해서 또 붙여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넣어줍시다. 이 패널은 좀 더 짙은 녹색으로 바꿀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패널, 지금 Rect Transform 보시면은 여기에 anchor preset이 있어요. anchor preset에 이 middle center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나서 width를 이백으로 늘리고, 네, 늘릴 거예요. 그리고 이 패널, 이 자식 객체는 백구십, height를 구십으로 할 겁니다. 그렇게 했더니 약간의 이 유아이다운 창이 하나 생성됐죠. 이름 하나 바꿔줄게요. 얘는 outer, base, base outer. 얘는 base inner라고 합시다. 이 base inner 안에 또 저는 빈 객체를, 아, 텍스트를 생성해 줄 겁니다. 이 텍스트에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해주고 색깔이 지금 너무 회색이어서 안 보여죠. 그래서 연두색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볼드체로 바꿀 겁니다. 굵게. 테스트이기 때문에 그 submachine gun 하나, 어, rock 하나 넣겠습니다. Rock. 이 초록색 텍스트가 아이템의 이름이 될 거예요. 이 녀석을 위로 올립시다. 한 삼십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크기는 이십. 어, 이십은 좀 큰 것 같고 십팔로 합시다. 그리고 이제 이 텍스트를 또 복사 붙여넣기 합시다. 얘는 밑으로 내릴 거예요. 그리고 이 텍스트의 기본 크기는 십육으로 하겠습니다. 칼라는 약간 회색으로, 그리고 normal로. 테스트로 써볼게요. 어, 바위에서 깨져나온 돌, 그냥 돌조각으로 하겠습니다. 돌조각. 자, 그리고 여기서 best fit을 체크해 줄 겁니다. 이 best fit이 뭐냐면은, 보시면은 이 씬, 이 씬에 이 텍스트 있죠. 이 텍스트 크기, 이 텍스트 크기에 꽉 맞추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 height를 늘리면 같이 늘어나요. 이런 식으로 이 크기에 딱 맞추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 또 이제 최소 사이즈랑 최대 사이즈가 있죠. 이 최대 사이즈가 너무 커지지 않게 이거를 십육으로 바꾸겠습니다. 한 십팔 정도가 좋게요. 십팔. 그리고 min size. Min size는 한 십사 정도로 할게요. 그러면은 이 height가 줄어도 어느 순간까지는 줄어들다 맙니다. 자, 그리고 이 height 자체를 사십으로 늘리겠습니다. 좀 크게. 그랬더니 좀 커졌죠, 영역이. 그리고 이 width도 백구십으로 딱 맞추겠습니다. 이 사이즈에. 그렇게 했더니 점점 길어질수록 알아서 맞추다가 맞춰지고 있죠. 물론 너무 작아지진 않습니다. 그러다가 너무 작아질 때쯤에 자동으로 다음으로 넘어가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best fit의 기능입니다. 어쨌든 여기다 돌조각을 써놓고 다시 게임 화면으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이 텍스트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이 텍스트 이는 우측에다 배열할 겁니다. 우측. 그리고 이 사이즈를 백팔십으로. 그리고 이 best fit 없애주고 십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작게. 그리고 이 녀석을 한 마이너스 삼십 정도 줄게요. 아래에서 나오게 삼십오. 그리고 이제 우클릭 장착 이란 이름으로 임시로 넣겠습니다. 이 세 번째 텍스트는 저희가 소비 아이템을 가리키면 우클릭했을 때 소비, 소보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먹기. 장비 아이템은 장착으로 바뀌어서 나올 거예요. 이 녀석의 색깔은 약간 이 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 색, 노란색. 자, 이렇게 했으면 기본적인 거 됐고 이름도 바꿔줍시다. 이 텍스트는 item name, 두 번째는 설명, 아이템의 description, 세 번째는 기능이죠. How to use, 어떻게 이 우클릭하면 사용되는가 하나 씁시다. 저 왠지 T 하나가 거슬려서 이렇게. 저희가 아이템에 이 description 안 만들었죠? 설명. 그래서 아이템으로 돌아옵시다. 아이템. 그 아이템 스크립트가 있는데 여기에 약간의 수정을 가해줄 거예요. 자, 아이템 이름 밑에다가 public string item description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 아이템의 설명. 그리고 이 녀석을 그 text area 이걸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냥 text area가 없이 하면은 한 줄만 가능한데 text area가 있으면은 엔터 치고 그 다음 줄 명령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줄로 이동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 설명 그 inspector 창에서 save 해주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옵시다.
자, 컴파일이 끝났으면 그 아이템 조금 수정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 description이 생겼죠. 저희가 한 줄로만 작성했는데 이제는 text area를 쓴 바람에 다음 줄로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먼저 그 rock, 이거 돌조각이라고 합시다. 돌조각. 그리고 총, 가장 기본적인 submachine gun. 일부러 다음 줄로 이동했습니다. 한 줄로도 끝내도 되는데 일부러 두 번째 줄에 쓸 수 있도록. 이제 이 description이 여기로 알아서 들어가게 만들 겁니다. 자, 일단 나머지는 생략하도록 하고 이 gun이랑 rock만 했습니다. 자, 다시 이 tooltip으로 돌아와서 이 tooltip에 걸맞는 스크립트를 또 짜줍시다. 스크립트 폴더에서 UI 스크립트 폴더 있죠? 여기에 C샵 스크립트를 생성해주고 슬롯 tooltip 이란 이름으로 C샵 스크립트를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실행. 자, 그럼 늘 그랬듯 변수부터 선언해 보겠습니다. Private Game Object Geo Base, 필요할 때만 호출시킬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 없으면 또 꺼야겠죠? 비활성화. Serialize Field Private Text Text Item Name, 이 아이템 대문자 텍스트 유, 그 라이브러리 가져옵시다. 유니티 엔진 UI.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비슷한 내용이 세 개 있으니까 하나는 description이죠. 하나는 대충 how to use라고 씁시다. used 필요한 component들. 자, start랑 업데이트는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줄게요. 그리고 이제 함수를 호출할 수 있게 만들 겁니다. public void show tooltip, 넘어오는 파라미터로 아이템이 넘어오게 만듭니다. 여기서 geo base 호출됐으니까 보여줘야겠죠. setActive true. 그리고 나서 저 텍스트 item name을 저 넘어온 파라미터의 item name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텍스트, 자, 이 여기 텍스트를 안 붙였죠? 텍스트 item description의 txt, 이것도 저 넘어온 파라미터의 item description 이걸 넣어줍니다. How to use 넣어줘야겠죠? 자, 소비 아이템인지 장비 아이템인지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조건문을 이용하겠습니다. 이 아이템의 아이템 타입, 이것이 아이템 클래스의 아이템 enum 타입 장비다. 그럴 경우 저 텍스트 how to use를 장착으로 바꾸겠습니다. 우클릭 장착. 자, 이거 복사해서 else 하나 붙여놓읍시다. Else if, 이번에는 소모품인 경우 used, 먹기죠. 먹기, 먹기, 뭐 마시기, 먹기. 근데 뭐 먹기가 마시기에 포함되니까 그 외의 경우, 그러니까 이제 재료 같은 거죠. 재료. 재료의 경우에는 그냥 생략시킵니다. 여백으로 아무것도 없게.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이제 호출되면 뜨겠죠. 그런데 이제 호출 뜨는 거 말고 사라지는 것도 구현해야 되기 때문에 hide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건 뭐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geo base selective false. 자, 끝났습니다. 이제 이 슬롯 tooltip을 다른 어딘가에서 호출해야겠죠. 어떨 때 호출할 거냐? 슬롯에 슬롯에 마우스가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면 띄울 겁니다. 그리고 슬롯 동그라미에 나와지면 다시 사라지게 만들 거예요. 그걸 감지하는 인터페이스가 바로 iPointer enter handler입니다. 그리고 iPointer exit handler가 빠져나오는 거, 들어가는 거, 빠져나오는 거. 지난번에 했던 거랑 약간 비슷하죠? 그냥 이제 용도만 다르니까 이렇게 하나 생성시켜 줍시다. 마우스가 슬롯에 들어갈 때 발동, 슬롯에서 빠져나갈 때 발동. 자, 이제 슬롯 tooltip 저희가 만든 걸 여기서 호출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또 find 해줘야 됩니다. 어디인지. Private slot tooltip the slot tooltip. 그런데 저희가 이 계속 find 하는 걸 줄이기 위해서 item effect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서 weapon manager도 만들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관리할 거, 관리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item effect 데이터베이스에서 추가시킬게요. Serialize field private slot tooltip the slot tooltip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호출하면 되겠죠. 자, 호출해 줍시다. Public void the slot tooltip show, 아, public void가 이게, 이게 아니죠. Show tooltip. 여기서 또 이제 받습니다. 이 아이템을 파라미터로. 여기다가 the slot tooltip show tooltip 해줍니다. 그리고 이, 이걸 넘겨줘요. 두 번 가는 거죠. 슬롯에서 슬롯에서 아이템 데이터베이스에 넘겨주고 이 아이템 데이터베이스에서 다시 tooltip으로 넘겨줍니다. 징검다리 하는 거예요. 이 슬롯에서 너무 많은 이 find가 실행되지 않도록 방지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public 반대로 사라지는 것도 구현해야겠죠. Hide tooltip.
The slot hide tooltip. 원래 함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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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 이런 식으로 자주 호출되면은 뭐 stack overflow라고 해가지고 오류가 발생하는데, 이런 식의 간단한 식의 함수 호출들은 뭐 무시해도 될 겁니다. 어쨌든 save하고 세이 그 슬롯 tooltip도 save하고 다시 슬롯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마지막 줄 이걸 구현해야겠죠. 자, the database item effect database에 show tooltip을 호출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넘겨줘요. 아이템. 이렇게 되면은 the item effect database에서 다시 the slot tooltip으로 호출하겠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tooltip이 뜰 겁니다. 이번엔 반대. 아, 이게 아니죠. 이거 the database hide tooltip. 그런데 아이템이 없는데도 tooltip을 띄우라고 하면 당연히 그 null 오류가 뜨겠죠. null인데. 그래서 이 아이템에 아이템이 null이 아닐 경우에만 실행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Save, save, save. 그리고 컴파일. 자, 컴파일이 끝났으면 이 슬롯 tooltip 여기다가 슬롯 tooltip을 넣어줍시다. 그리고 각각 매칭해서 넣어줄게요. Base outer를 geo base로 삼을게요. 얘 그 비활성화 시키면 다른 것도 다 비활성화 되죠. 그리고 name, description 매칭해서 넣어줍시다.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 저희가 하나 추가하시죠. Serialize field로 tooltip 넣어줍시다. Tooltip, tooltip. 그리고 이 outer 평상시엔 비활성화 시킬게요. 그리고 테스트 실행. 왼쪽에 있는 총을 먹고 인벤토리 슬롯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정보가 tooltip이 뜨겠죠. 마우스를 가져다 댔더니 저희가 입력했던 그대로 뜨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submachine gun. 제가 엔터 쳤던 것까지 잘 반영이 되었죠. 그리고 사라지니까 잘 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락날락 하니까 잘 활성화 비활성화 되고 있죠. 그런데 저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 tooltip이 이 마우스 근처에 오고 싶어요. 이 슬롯 근처로. 너무 멀죠, 거리가. 기왕이면 더 눈에 잘 띄도록 마우스 바로 우측 이 부분에다 띄우고 싶습니다. 두 번째 슬롯에 대면은 두 번째 슬롯 우측에다가, 세 번째 슬롯 되면은 세 번째 슬롯 우측에 띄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수정을 할 겁니다. 그 tooltip의 위치를 수정할 거기 때문에 슬롯 tooltip에서 이 show tooltip 여기서 이제 위치를 수정하면 되죠. Geo base를. 자, 파라미터를 transform 받아올 겁니다. 포지션을 받아올 거예요. 벡터 쓰리, 벡터 쓰리.
포지션. 자, true가 된 다음에, 아, true 전에 위치를 바꿀게요. 아니다. true 되고 나서 위치를 바꿔볼게요. pos의 포지션, 아, pos의 포지션이 아니라 geo base의 transform position을 저 포지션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이 오류가 난 거 따라갑시다. 이번에 여기서 두 번째 item effect database 떴죠? 여기서 그 또 받으면 되겠죠. 벡터 쓰리 포지션 포지션을 넣어줍시다. 그리고 또 이제 오류 뜬 곳 또 따라갑시다. 여기죠. 여기서 아이템과 그 슬롯, 이 슬롯이죠. 여기 transform position을 넘겨주면 되겠죠. 슬롯의 위치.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슬롯의 위치. 지금은 아마 약간 위치가 이상하게 뜰 거예요. 어떤 식으로 뜨는지 확인하고 약간의 수정을 해봅시다. 자, 이제 테스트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센터로 했었죠. 이 패널을 센터 가운데다 했기 때문에 가운데 뜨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보이죠? 잘 뜨긴 뜨는데 위치에 약간 조금 위치도 애매하고 깜빡깜빡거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 패널이 활성화되는 순간 슬롯을 가로막기 때문이에요. 가로막는 순간 또 이제 슬롯에서 빠져나왔다고 판단하고 exit handler가 반응해서 hide 시켜버립니다. 사라지면 다시 또 이제 반응하겠죠. 엔터. 그 enter와 exit가 계속 반복 계속 깜빡거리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 raycast target이죠. 체크 해제해줍니다. 텍스트도 있, 있기 때문에 이 텍스트도 해제해주고 다시 확인해 보면은 이제 사라지지가 않죠. 깜빡깜빡. 이 동그라미 슬롯에서 벗어나면 바로 사라집니다. 저희가 원하던 데, 원하던 대로 되는 거죠. 그런데 위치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너무 가려막고 있죠, 시야를. 그래서 이 반 사이즈 그리고 높이의 반 사이즈만큼 우측으로 아래로 이동했으면 좋겠어요. 한 이쯤 뜨게. 이제 위치값만 수정해 봅시다. 다시 raycast 이거 체크 해제해주고 게임상에서 하면 다시 원위치 된다 그랬죠. 자, 돌아와서 슬롯 tooltip, 이 geo base의 가로 크기, geo base 이거죠. width의 반, width의 반만큼 수정해주고 싶어요. 자, 이 pos 더하기 우측 반, 아래로 반 내려줄 겁니다. 그게 이제 geo base의 이거죠. 이 width와 height, get component, 이미지, 아니, transform, rect transform을 가져옵니다. Rect transform. 여기에 있는 width, Rect 안에 있는 width 이걸 넣어줄 거예요. 당연히 width는 float 값이죠. 벡터와 float 값인 단순 그 더해질 수가 없기 때문에 new vector 쓰리로 하겠습니다. new vector 쓰리, x 값은 너비만큼에 곱하기 영 점 오, 이분의 일이죠. 너비에. 자, 이걸 복사해서 이번엔 rect의 height 곱하기 영 점 오 배 그리고 영 에프 해줍니다. Z 값은 딱히 변동 없게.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너비의 반, 높이의 반만큼 더해지겠죠. 근데 이거는 마이너스 해줍시다. 이 높이는 마이너스 해야 밑으로 내려가겠죠. 자, 이 상태로 세이브, 컴파일. 자, 컴파일 끝났고 이젠 제 위치에 뜨는지 확인해 봅시다. 저희가 원하는 위치, 살짝 마우스 우측에 아래쪽에 뜨는지 봤더니 아주 정확한 대로 뜨고 있습니다. 이 녀석의 반너비, 반높이만큼 내려갔죠. 아주 그럴싸하게 뜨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말고 몇 가지 더 prefab을 추가시켜 볼게요. 총만 있으니까 좀 심심하죠. 그래서 다른 것들도 잘 적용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rock 아이템. 자, 돌이 여기죠. 자, 돌도 아주 잘 뜨고 있습니다. 돌은 소비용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안 떴어요. 그 우클릭 장착, 우클릭 그 소모가. 저희가 의도했던 대로 잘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조금 더 그 아래로 떴으면 좋겠네요. 자, 그거는 이분의 일 이거 없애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툴팁. 이번 시간에 툴팁을 배웠는데 다음번에 언제 또 툴팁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번 시간에도 알찬 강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